혹시 박서준 좋아하세요?
아, 말해 뭐해 진짜. 말해
박서준 내 이상형이잖아. 나 약간 쌍꺼풀 없는 남자 좋아하는 거 알지?
그냥 그냥 잘생겼어. 그냥 잘생겼어요.
아, 그럼 박서준 좋아하시면 쌈마이웨이 보셨을까요?
봤어?
나 완전 세 번 봤어 나 진짜로. 내 인생 드라마 진짜.
너무 재밌지 않아? 진짜 박서준 너무 잘생기고 진짜 꿀잼.
내 top three야 top three 진짜로.
어?
어?
이게 뭐예요?
그렇게 이쁘냐? 나 이쁜 척하면 재수없지.
아, 박서준 피지컬 미쳤다.
근데 나도 진짜 곤란하다.
진짜 잘생겼어. 어떡해.
나는 예쁜 척하는 게 아니라 그냥 예쁘게 태어난
예쁘게 태어난 건데. <laughs> 얘 또 립싱크하는 게 엄청 화제가 됐잖아.
엄청 잘생겼지.
나 여자 칠 수 있다.
그거를 남들이 막, 막 이쁜 척 하는 거라고 보니까는 애라도 힘들어.
남들이 막, 막 이쁜 척하는 거라고 보니까는. 아 진짜 그냥 에라였다 나 방금.
아, 스트레스 받아. 아.
아 진짜 박서준이 잘생기긴 했네.
진짜 너무 잘생겼는데?
아, 내 스타일이야 진짜. 야 근데 이걸 사투리를 어떻게 바꿔?
아니 근데 아 근데 이 영상 너무 우리가 망치는 거 아니야?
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 내가 또 방금 봤지 에라 납신 거.
너 진짜 넌 오라 아니냐 오라?
아 <laughs> 미쳤나?
오라? 오라?
자, 그럼 한번 바꿔볼까요?
네, 첫 대사 뭐지?
자, 나 이쁜 척하면 재수없지. 원래 처음 다 한마디는 아야부터 시작해야지.
아,
<laughs> 아야 있냐 이렇게. 나 이쁜 척하면 재수없냐?
아, 야!
아, 다 이렇게 나로 끝나야 돼.
야, 좋다, 야.
근데 나도 곤란하다.
겁나게. 겁나게 이거 알지?
근데 나도 겁나게 곤란해요.
근디?
어. 자 이제 그러면 이런 사투리 버전을 애교 버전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뿅.
그렇게 예쁘냐? 아야, 있냐? 나 예쁜 척하면 재수 없냐? 근데 나도 조금 곤란해야. 나는 예쁜 척하는 게 아니고 그냥 예쁘게 태어난 건데.
아, 야, 나 여자 칠 수 있는디야. 야.
아니, 그것을 갖고 남들이 막 막 나한테 뭐라 한께는 나 조금 힘들어야. 흥, 흥.
아, 아, 겁나 스트레스 받아.
알듯 말듯해. All I wanna do, all I wanna do, 혼자 착각한 거니.